왔을 때 기억나는 게 영어가 좀 무서웠어요. 그냥 외국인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었고,
영어는 아예 못했어요.
아예.
저는 진짜 애플 스펠링도 적을 줄 몰랐어요. 솔직히 한국에서 공부를 안 했었거든요.
어. 어.
개인적으로 호주에 와서 영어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경험.
네. 어.
저는 여기 와서 할 수 있던 말이 제 이름 말한 것밖에 없었고.
네. 어. <laughs>
밑에 쪽으로 출장을 많이 다니셔서 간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유학을 오시는 분들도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찬영 학생은 좀 영어를 좀 잘한 편이었나요?
아니요, 저는 개인적으로 호주에 와서 영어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경험.
네. 어.
그럼 하나도 못 하셨었어요?
네, 정말 <laughs> 저는 에이비씨부터 다시 배운 케이스예요.
어. 그러면 어학연수를 얼마나 한 거?
거의 일 년 가까이 했죠.
아하.
호주에서 하신 거죠?
네, 수업을 못 알아먹을 때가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똑같은 질문을 계속 하다 보니까 한 번은 교수님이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음.
그만 좀 물어보라고. 아까 말했는데 왜 또 말하냐고.
어. <laughs>
처음에는 제가 그러고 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면 질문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영어 실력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조금 되시긴 하셨나 봐요. 그것도 아니셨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아무래도 열이
어.
음.
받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것도 <laughs> 처음에는 일종의 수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그 교수님이 학점은 잘 줬나요?
아니요, 저는 처음에는 학점조차도 패스를 전점 긍정했죠.
어. 어.
그러니까 한국말로 들어도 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정말 더군다나 영어로 특히 의학 용어들을 들어가면서 예를 들면 뭐 약을 overdose 한다거나 아니면은 해야 하는 어, 그 환자의 다이어트를 잘못 들어서 제가 잘못된 음식을 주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호주 처음 왔을 때 기억나는 게 영어가 좀 무서웠어요.
어, 그렇죠. 음. 음. 아하. 음.
그냥 단순히. 그래서 외국인들이랑 예- 외기- 외국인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었고, 그런데 이제 살다 보면 생활 영어는 늘고 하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두려움 없이 어, 도전 정신? <laughs> 도전할 마음이 있고 그런 용기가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솔직하게 공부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정말 아니어서 어, 처음엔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학교에서 정말 도와주는 프로그램들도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인터내셔널이 저뿐만이 아니라 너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서로가 도와주는 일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혹시 시작하기 전에 두려운 마음이 있다면 그냥 용기만 가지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열심히, 한국인들은 열심히 하니까요. <laughs> 되게 다문화, 다인종 국가잖아요, 호주가.
음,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발음들과 다양한 어- 영어들이 들려서 그게 오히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음.
의학 용어는 이제 그곳에서 물어보면 되거든요. 난 이걸 모른다.
아, 네네.
근데 이제 사람 대 사람으로 제가 똑같은 걸 계속 못 알아들어서 못 물어보면 그게 너무 미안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한국인은 그래도 눈치가 좋으니까 <laughs> 눈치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나, 네.
저는 여기 와서 할 수 있던 말이 제 이름 말한 것밖에 없었고, 그 코코스 유학원에서 맨 처음 어학 language school 다녔을 때 저 담당해주시던 분이 제가 영어를 너무 못해서 어학연수를 오십이 주를 해주셨어요.
어, <laughs> 네. 네. 아, 일 년을.
<laughs> 근데 제가 조금 열심히 해서 사십 주 만에 끝냈거든요.
<laughs> 네네. 음, 오, <laughs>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면 어학원을 다니시면서 확실히 좀 영어가 많이 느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제가 다닌 language school에서는 한국인이 저 포함해서 두 명이 있었고, 네, 두 명이요.
두 명. 뭐, 어디를 다니는데? 아, 맨리에.
맨리에, 네.
아, 아무도 안 가는 곳에.
<laughs> 네.
<laughs>
하루에 한국어를 한 두 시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빨리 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게.
음.
한국말이 기억 안 날 땐 저는 이제 유아교육을 영어로 배우다 보니까 친구들이 물어봐요.
어, 네네네.
호주 유아교육 어떠냐 이러면 말해주려고 하면 그 단어가 모르겠더라고요.
음.
한국어를 배운 적이 없으니까.
음. 음. 어.
호주를 오게 되어서 이제 반대는 있었죠, 집안에서.
네네네네. 음.
왜 굳이 가냐.
좋은 일자리 놔두고 이렇게 하냐, 어려운 길을 걷냐.
어, 그쵸. 그쵸. <laughs> 그, 네, 그쵸. 가서 뭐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냐. 영어도 안 되는데 가서 교통카드 충전도 할 수 있겠냐.
음. 음.
<laughs>
<laughs> 영어에 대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쵸.
자신이 한 액센트가 혹시나 그 어린 학생들한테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음, 영어를 못하는 분들도 차일드케어에서 엄청 일을 잘하시고 일을 자기 재량껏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우-, 괜히 막 자, 뭐 자존감이 없으시거나 안 그러, 뭐 부끄러워하시거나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한국 학생들은 좀 약간 부끄러움이 있는 편?
어, 저도 되게 부끄러움이 많거든요.
어, 아, 전혀 안 부끄러워하시는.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저도 영어가 조금 안 되기 때문에 특히 부모님들이랑 얘기할 때 좀 떨리더라고요.
네. 네네네. 음, 음,
제가 만약에 영어가 너무 안 되면 이렇게 영어 구사하는 사람이 어떻게 내 일을 가르치지?
음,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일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한테 이제 다른, 다른 선생님한테 이렇게 조언을 구해보니까 굳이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없는 것 같다.
음,
그 영어가 못해서 내 아이들, 자, 자기 아이가 안 다치고 집에 오는 거에 만족하시는 부모들이 많지.
어, 음, 음,
그리고 잘 놀아주고 잘 맞춰주고 하면 아이들이 그 선생님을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도 믿는 게 있으실 거라고 저는.
영어는 아예 못했어요.
아예.
저는 진짜 애플 스펠링도 적을 줄 몰랐어요. 솔직히 한국에서 공부를 안 했었거든요.
어, 어.
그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저 어학원 또 엄청 길게 나왔잖아요.
그게 경찰 학생이랑 같이.
테스트 봤을 때 영어를 못해가지고.
어, 네네.
네, 네.
<laughs> 외국인 친구들이랑 뭐 얘기하고 좀 이러면 확실히 좀 빨리 느나요?
오지 애들 이런 애들이랑 놀았다기보다는 그때 어학원 다니면서 걔네들도 똑같은 목적이잖아요.
음, 음, 음. 아, 친구들.
영어를 배- 근데 또 레벨도 비슷하게 되니까 걔네 아 뭐 먹고 싶은데 뭐라 말하죠.
어, 맞아, 맞아. 음,
뭐 쳐볼 거 아니에요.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러면 그게 그 다음번에는 딱 생각이 날 때도 있고 또 생각 안 나면 또 쳐보고 외국 애들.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학원에서만 배우는 걸로는 좀 사실은 충분치 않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나중에 계속 써먹어야지 되는 거니까.
네. 근데 학교 다니면서도 이 요리 키친 안에 있는 되게 그런 영어들은 진짜 베이직 때 제가 배웠을 때는 정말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요리 재료도 잘 모르겠고, 뭐 조리, 요리 도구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저도 다 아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네.
근데 기본적인 진짜 중요한 것들이나 기- 다 이제 계속 여기서 들었으니까, 예.
네네네. 들으니까, 네.
다 그런 기본적인 요리 영어는 진짜 여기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단어 같은 건 좀 많이 배워야 되긴 할 것 같아요.
네. 많죠. 네. 네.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요리 유학을, 요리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엄청 많을 거예요. 왜냐면 그게 황금 세대일 거예요.
네, 맞아요.
아마 그, 막, 티비에서도 계속 셰프들 나오고 막 냉부에 뭐.
네, 맞아요. 지금 냉장고를 부탁해. 그때 뭐 그런 시작, 시작해가
그들이 사실 유학을 되게 하고 싶기는 하나, 영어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네. 음, 주변에 저희 한국 학생들도 보면 뭐 물론 영어 잘했던 애들도 많아요. 엄청 많은데 저같이 못했던 애들도 있는데 걔네들도 다 지금 잘 하고 있고 다들 이제 떨어지면 큰일 난다.
네. 음,
이제 영어 막 모르면 자기 수업도 시간도 다 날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 아- 알아서 하게 되는.
음.